준 다음에
아, 아, 아.
그 다음에 나머지 할게.
제가 막 두 개 주려고 나 이거 네, 그런 생각했는데.
그리고 승윤이도 자기 할 거 끝나면 가도 돼.
뭐요?
응? 아니, 쟤네는 시험 범위 6개밖에 안 들어간대.
여섯 개라고요?
응.
결국 마지막까지 남는 건
시험 범위 여섯 개요? 미친.
22년 거, 22년 거.
아,
와, 미친. <laughs>
21년 것도 있잖아.
뭐 다 들어가냐?
아, 그거 12개 아니에요? 그러면?
41까지 남았네.
21년은 6개 아니잖아. 그치?
아, 그렇네.
똑같구나.
아, 끔찍해.
자, 하겠습니다.
29번.
30번.
이거 29번인데, 이제?
어, 다 비어있어.
<laughs> 깨끗하네.
음, 조금 빠졌어.
난 빠진 적은 없는데. 필기를 안 해서.
자, 할게요. 해도 돼요?
네.
22년 9월 30번 아담 스미스. 뭐였지?
보이지 않는
보이지 않는 손.
그래서
이 아저씨가 뭐라 그랬냐면 전문화에 대한 얘기를 했었어.
보이잖아.
기억나 이거?
아니요.
아,
원래 옛날 기억이 안 나요. 옛날 세상 사람들은 자기가 다 자기 먹고 자기 사고 쓰고 싸고 이런 거 다 자기가 만들어야 돼. 근데 요즘 사람들 어때? 나는 내 할 일만 잘하면 돼. 그치?
음,
옛날에는 오이 키우는 사람이 배추도 키우고 고추도 키우고 고구마도 키우고 다 해야 됐었어. 근데 요즘은 어때?
음.
나는 사과 하나만 해도 되는 세상인 거지 이제. 그런 전문화에 관한 내용이었어. 오케이? 전문화가 제일 중요한 말이야. 아담 스미스가 point out 했어. 전문화라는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 where 그게 어떤 영역이냐면 이라는 뜻이겠지. Each of us가 focuses on one specific 구체적인 특정한 skill에만 focus on 초점을 맞추는 것이야 라고 했어. Where는 관계 부사거든. 부사는 없어도 되지. 그러니까 걔를 빼든 안 빼든 뒤에는 어떻다?
완전.
완전이야. 얘가 필수 성분이어서 얘가 없으면 큰일 날 때만 불완전이야. 얘가 부사 같은 애들은 없어도 있어도 상관이 없으니 뒤에 그냥 완전하다 라고 취급하면 돼. 그래서 each of us는 주어, focuses on 동사, one special skill. 됐어? 이거 보어. 그 다음 leads to 이런 전문화가 이끌었어. to 어느 쪽으로? General한, general? Universal한, 보편적이고 일반적인 improvement, 향상. 내가 이 단어가 중요하다 그래서 여기 초록색 해놓은 거 중요한 거지 지금. 전문화란 specific skill만 배우는 건데 그게 뭘 좋아지게 해줘? 우리의 웰빙을 좋아지게 해줬어. 됐어?
그러면은 우리가 전문화 될수록 인간의 삶은 어때지는 거야? 괜찮아지고 있는 거지. 이 사람 입장 지금 좋은 거야. 모든 지문은 요 네모 박스 안에 이 글을 쓴 사람이 이 방향으로의 좋은 감정인지 나쁜 감정인지를 드러내고 있어. 지금 이 사람은 아담 스미스가 그러는데 specialization 좋은 거래 라고 하고 있지. 그 다음 아이디어는 간단하고 파워풀해. 내가 이렇게 짧은 문장은 항상 뭐가 좋다 그랬냐면 삽입 문제 되게 좋다 그랬어. 옛날부터 신용고랑 청라고 이런 거 좋아했거든. 이렇게 짧은 문장 여기다가 집어넣어 볼래? 이런 거. 유추하기가 힘들어. 이거는 이런 문제 왜 내는 거냐면 선생님들이 약간 변태라 가지고 너네 지문 이거 다 외웠어? 이럴 때 내는 거야.
아, 대박이네.
오케이? 어. 가림이랑 헤어는 이런 거 잘 안 나와. 자, 근데 by specializing in, specialize는 뒤에 in 붙여요. 너희 메이저 알아? 메이저가 원래 전공한다고 하거든? 전공도 뒤에 in 붙여. 무언가를 내가 전문으로 했을 때 in을 붙여. 어떤 하나의 활동만 전문화를 했어 함으로써 하이픈은 넘어갈게. Each는 항상 단수죠? 그래서 worker 뒤에 s를 붙일 수 없어요.
없어요.
왜냐면 일하는 사람 여러 명이라는 뜻이니까 안 돼. 이것도 마찬가지지. 동사에 s를 붙였어? 몇 개라는 뜻이죠?
하나.
하나라는 뜻이죠. 됐어요? 그래서 각각의 노동자들은 얻어요. 마스터를 얻게 됩니다. 숙달하게 돼버려요. 너무 좋지 그러면? 자, 그리고 particularly라는 단어가 나왔어. 아까 particularly랑 비슷한 단어 뭐가 있었죠?
Specific.
specific. 반대말이 general인 거야. 얘 보편, 얘는 특정. 그 다음 자, 또 전문화가 make sense 말이 되거든. 하지만 하지만이라고 했어. 여기서부터 너무너무 중요해. 하지만은 언제나 중요해. 너희가 however 봤어? 그거 무조건 특별하다고 봐야 돼. 오직 전문가들이 subsequently, 이거 원래 subsequent 하면은 순서 이런 뜻이 있거든. 그래서 이어서 trade 할 때만 make sense 합니다. 또 중요한 말은 trade. 내가 전문화해서 전문 스킬이 생겼어. 근데 내 스킬을 아무도 안 사면 쓸모가 있어? 아니? 손가락 빨아야 돼 그러면. 오케이? 어. 그래서 trade가 가능할 때만 돼요. 나의 아웃풋을 누군가 다른 사람의 아웃풋과 바꿔줄 때만 좋은 겁니다. 됐어? 아웃풋이 뭐라 했어 내가?
산출.
응. 내가 너희한테 지금 인풋하고 있어.
승윤이가 화요일날 시험 가서 보고 오면 아웃풋이 나올 거야. 어떤 건지 알겠지? 들어가는 거 나가는 거야. <clears throat> 근데 아, 여기서는 make sense였는데 다음 문장에서 make no sense야. 말이 안 되는데. 뭐가? 뭔지 모르겠지? 말 안 한 거다. 뭐가 말이 되는지 말 안 했어? 그럼 얘는 가짜야. 진짜가 뒤에 나와야 돼. 더 많은 음식을 생산하는 건 말이 안 됩니다. make sense가 안 돼요. 네, 뭐보다? 한 가정이 필요한 것보다 우리 집 식구들이 먹을 것보다 더 많은 양의 수확이 필요가 없죠. 팔지 않을 거라면. 그래서 unless there is a market outlet, 팔 곳이 없다? exchange 교환할 것이 없다. exchange 너무 좋아. 지금 trade랑 바꿔 쓸 수 있겠다. 이제 Excess 초과적인 음식, 추가적인 음식을 더 만들 필요가 없어. 팔지 않을 거라면. 됐어? 모르는 단어는 이제 없지? 외웠으니까. At the same time 동시에 마켓에서 음식을 살 능력이 없어? 그러면 또 이것도 불가능하대. 이게 뭐야? 모르겠지? 또 가짜야. 뭐가 불가능해? To be a specialist home builder or specialist 뒤에는 그냥 첨언이야. 내가 specialist가 되는 게 불가능해. 뭐 하다면? 내가 음식을 살 능력이 없다면. 됐어? 내가 예를 들어 책상 만드는 사람이야. 근데 책상이 안 팔려. 돈이 없잖아. 그러면 내가 책상 만드는 사람일 필요가 없는 거야. 얼른 가서 쌀농사 지어야 돼. 됐어? Since 뭐 때문에? It would be necessary이기 때문이야. 이것도 모르겠지. 뭐가 필수적이라는 건지 이것도 가짜. 뭐가 필수적이야? To farm 농사 져야지. 왜? 능력이 없으니까. 그지? 그 다음 그래서 스미스가 깨달았는데 노동의 division은 분화는 요즘 현대 세상은 노동을 다 분업해서 살긴 해요. 그죠? 저기 뭐 원주민이 아니고서는 제한되어요. 어디에서 제한됩니까? 마켓의 범위에서만 제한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반대로 말하면 마켓이 있어야 노동 분업이 가능해요. 마켓이 있고 내가 팔 수 있고 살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specialization이 가능합니다. 됐어? 기억할 수 있겠어? 스토리만 기억해도 맞출 수 있는 문제가 훨씬 많아져. 알겠지? 중요한 말은 뭐냐면 내가 마스터하고 싶고 specialization 하고 싶고 specific한 skill만 하고 싶어? 그러려면 뭐가 있어야 돼? 팔 수 있고 살 수 있어야 돼. 오케이? 그러니까 뭐가 있어야 돼? 그걸 팔 수 있고 살 수 있는 시장이 존재해야 돼. 그래서 시장에서 제한됩니다 라고 한 거야. 됐어? 어. 그리고 뒤에 뭐라 그래? 반면에 시장의 범위는 전문 지식, 전문 스킬의 정도에 따라서도 결정됩니다. 이게 또 무슨 말이겠어? 내가 제대로 전문인이 아니야. 근데 물건 팔아. 내가 팔려? 그럼 내가 또 돈이 없지. 그럼 살 능력이 또 없어지지. 두 가지가 필요해. 마켓이 존재해야 되고요. 거기에서 나의 전문적인 기술의 정도가 또 필요해. 되겠지? 응. 라고 아담 스미스가 말했습니다. 라는 내용의 지문이었어요. 됐어요? 한번 잘라주세요.